아, 여기다가 플래시를 태운다고?
내가 날 수 있다는데 고드름 세 개는 걸 수 있어.
잘하는데?
그렇게까지 높이 뛰어보.
어? <laughs> 아이고 트타야. 아니 이 사람 진짜 공격적이긴 하다. 아까도 그냥 눈덩이 피하려고 그냥 플래시 쓰는 거하고, 이 사람 텔포도 안 들고 이제 집공에다가 점화까지 들었거든요? 집공 든 트타 솔직히 처음이고 점화까지도 든 트타도 처음이야.
엉덩이를 뻥 받아치고 싶다. <laughs> 왜냐고?
처음 보는 유형이네.
엉덩이 갑옷 따위가 없으니까. 영웅처럼 행동하는 거야. 식은죽 먹기지. 뭐? 넌 돌거북을 통째로 먹는 게 더 좋다고? 왜?
이야, 엄청 공격적이네 진짜. 니달리만 없으면 이기는데.
위를 조심해요.
어? 잡았다. 오케이, 좋아요. 엄청 공격적이네 진짜.
우리 서리 건드리면 이 꼬맹이한테 혼난다.
어?
야, 반가워.
아이고, 아이고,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은 이제 플래시랑 점화를 다 뺐기 때문에 이 라인만 좀 받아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각오는 있기는 해. 눈덩이가 없어 기어가는데? 노틸러스 왔다.
으쌰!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
나이스! 야, 좋았다. 이건 어차피 니달리가 벽을 넘어갈 거기 때문에 일부러 니달리를 안 맞추고 꺾, 꺾었죠.
아, 아니구나.
예. 설명을 잘 못하겠네.
도약은 저쪽이야, 윌라프. 가 제일 좋았어요?
어, 야, 잠시만, 이거 봐야 되니? 아, 이거 몰라. 일단 가. 일단 굴려요. 되든 안 되든. 나이스. 쓰리 스킬이 좀 아쉽긴 한데 잡았으니까.
나이 먹고 냄새나는.
아, 어른들은 맨날 세계를 파괴하려고만 해. 그러니 어린이가 세계를 구해야 한다고.
와, 이거 진짜 아깝다.
아,
이게 더블유큐까지 딱 들어갔으면 살았는데 그래도 또 나쁘지 않아요. 스펠 또 다 빼고 죽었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어라라? 야야야 잠시만. 트타 간다 얘들아.
학살 중입니다.
일단 나도 갈게.
아직도 몰랐어?
폭 채워가지고 원콤이죠. 그렇지. 뭐야 이건. 그렇지. 이게 약간 상대가 물몸이면은 벨트부터 가는 것보다 이제 폭시를 먼저 가는 게 좋아요. 벨트는 약간 상대가 암살자거나 탱커 같은 챔프? 근데 이제 폭시는 이렇게 트타나
눈 감으면 세상이 다 있다고.
제이스 같은 챔프로는 폭시가 좋거든.
저기 물집 고블린이다.
원콤 낼 수 있어서.
혹이 달렸어. 저것 봐.
뭐야 끝났네? 이제 와 근데 진짜 내가 만난 트타 중에서 제일 공격적이었다. 플레이부터 룬 스펠까지. 딜량 일 등. 어?
엄마가 저기
잡을만한데?
소리가 들려.
Q, 평! 잡아줘. 나이스. 좋아요. 너무 갱각이 좋았다. 호응도 좋았고.
우리의 힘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어.
아이고, top 한번 가봐야겠다. 근데 우디르가 이제 유체가 아마 돌았을 텐데 한번 가볼게요. 우디르가 이제 패시브. 오케이. 좋아요. 잡아주고요.
서린이 꼴찌다.
Bottom 가줘야 돼. 아이고, 씨에스 차이가 다섯 배가 나네.
마법도 쓸 줄 아는 서린이고.
한번 가볼게요. 무조건 이득 봐야 돼. 아이고, 야, 잠시만. 이길 수 있니? 아이고, 야, 잠시만. 이러면 나가린데? 달려. 잡았어. 근데 이거 아리 와서 빼야 돼요. 아리 와서 빼야 돼. 아리 와서 빼야 돼.
무서워하지 마, 윌러스.
아리 와서 빼야 될 것 같은데.
난 안 무섭다니까. 이제
오케이, 여기까지. 사미라가 미드 가니까 bottom 밀게요. 사미라 씨에스가 열세 개야. 어떡해.
허리는
어?
좋아.
얘들아, 그 사 대 삼인데 지면 안 되는데. 일단 아리도 가니까 저도 가볼게요. 안 되더라도 해야 돼, 그냥. 어? 에?
씨에스가 두 배 차이.
윌럼프 발소리보다 더 시끄러운 건 바로 윌럼프 코 고는 소리지.
게임 되나?
<laughs>
아, 잡았다. 잡긴 잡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잡긴 잡았는데 음, 씨에스 차이가 육십 개, 육십 개. 큰일 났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게임이 너무 어지럽다.
가끔은 슬픈 것도 나쁘지 않아. 그래야 행복한 게 어떤 느낌인지 알잖아. 끝까지 싸우겠다.
와, 못 잡았네? 어, 아까 그 탈릭 잡았어야지 그나마 좀 할, 할만했을 텐데. 하나 잡아야 되는데? 하나를 잡아야지 이제 비에고가 변신을 해가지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험은 계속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긴 잡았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일단 그래도 해보죠. 진짜 엄청 불리하긴 하거든요. 씨에스 차이도 이제 엄청나고 레벨 차이도 엄청나긴 하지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 바론까지만 해보자. 상대방이 한번 거하게 던져주겠지.
먹었던 거야?
그거 한 번만 받아먹고 하면은 게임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한 번 더 해보자.
상대 조합보다 우리 조합이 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 아이고? 변신해! 아이고. 할 수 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괜찮아요. 그래도 잡았으니까. 원래 비에고만 죽은 거였는데 이제 렉사이 잡았으니까 괜찮아.
와! 와, 이거 이겼다. 대박이다, 이거 진짜. 와, 이건 진짜 한 끗 차이였는데. 잡을만 할 것 같죠, 이거? 오케이, 오리아나 궁 빼주고 어시 없는 거 좀 아깝기는 한데 잡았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습니다. 와, 이거 진짜 산거 대박이다. 만약에 죽었으면 오리아나도 못 잡았을 텐데. 어? 비에고야, 나 좀 늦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잡았다. 오리아나 궁 없지? 일로와. 플 쓰니깐 끊어주고요. 천천히 할게요. 이런 식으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드레이븐이 라인 클리어하면서 E 안 쓰려나? 잡았네요. 이런 식으로 같이 해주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끝났다. 까비. 그치? 아, 이거 근데 방금 진짜 렉사이 아까 궁극기로 잡았을 때가 좀 컸다. 그게 스노우볼 좀 많이 굴러간 것 같아.